캐나다로 이주하려는 이민자들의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월요일 SFU 대학에서는 캐나다와 한국 그리고 일본의 주요 이민 관련 대표자들이 만나 이민 문화와 정착에 관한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그 현장 TV코리아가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다운타운 SFU 캠퍼스의 한 세미나실입니다. 지난 4일 월요일 현장에서는 캐나다와 일본 그리고 한국에서 모여든 사회학자들 및 정치, 이민, 언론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토론회 장을 가졌습니다. 이민 역사를 새롭게 쓴 캐나다에서 일본과 한국의 이민 문화의 역사에 대해 교류하며 각 나라의 특징에 대해서 토론을 갖기도 했는데요. 이날 자리에 모인 학자들은 토론토대학, UBC대학, 그리고 일본의 교토대학, 한국에서는 중앙대 사회학과 교수와 배재대학교 교수도 자리에 함께해 다양한 이민 정책에 관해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특히 6명의 토론 대표자들 중 배재대 교수는 한국 대표로 열띤 토론에 참가해 한국의 이민 정책과 역사에 대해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이 이제 80년대 이후에 그 이민 정책, 이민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고, 특히 이제 2000년대에 들어와서 이민 정책이 크게 변화했다라는 거, 그다음에 한국이 사회통합 정책은 2004년부터 준비해서 2006년부터 이제 크게 변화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현황을 좀 얘기해 주려고 하고, 그 제3의 그 통합 모델로서 interculturalism이라는 모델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함께 좀 논의해 보자, 이제 이런 얘기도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날 주 이슈는 산업사회가 발전하면서 여성의 노동력 증가와 경제 변화, 그리고 인구 밀도와 세대 변화에 초점을 맞춰 변화하는 이민 정책과 학자들의 생각, 그리고 인구 변화가 가져오는 새로운 이민으로 다문화 국가로 변화하고 있는 캐나다의 이민 역사에 대해서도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